우리 대학 여수캠퍼스 스마트 수산양식연구센터에서 2023 스마트 수산양식 전문 인력 양성 현장 실무 심화과정 프로그램을 개최했습니다. 지난달 29일부터 31일까지 3일간 전남대학교 산학연구관에서 스마트 수산양식의 도입 및 운영 등에 관심이 있는 양식 사업사 및 실무자, 수산양식 예비 창업자, 취업준비생 등을 대상으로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1일차에는 스마트 양식 시스템 교과목으로 엠바이오 로젠 김춘섭 대표가 스마트 양식장 성육 및 질병관리 시스템, FNS 한정호 대표가 스마트 양식장 수처리 시스템 특강을 진행했으며 2일차 오전에는 FNS 한정호 대표가 어제에 이어 스마트 양식장 자동화 시스템, TEF 홍석근 대표가 스마트 양식장 모니터링 및 관제 시스템을 특강했으며 오후에는
구성돼서 하고 있고, 다음에 양식장 관제 시스템, 마지막으로 양식장 자극.
포커스가 맞춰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전남대학교 권인영 교수가 스마트 양식 데이터 관리 교과목으로 스마트 양식장 데이터 관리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태그가 있으면은 테일도 있겠죠. 평가를 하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제가 이 데이터
마지막으로 3일차에는 한국해양수산개발원 조원주 실장이 스마트 양식장 경영에 대한 특강을 했으며 오후에는 스마트 양식 시스템 운영 실습 프로그램으로 FNS 한정호 대표와 함께 전남대학교 스마트 수산양식연구센터에 찾아가 스마트 유수식 양식장 시스템 실습 및 스마트 세미 RAS 실습, 전자야장 활용 실습 등의 체험으로 진행했습니다. 앞으로도 스마트 수산양식연구센터에서는 미래 수산업 발전을 위한 인재 확보를 위해 ICT, 빅데이터, AI 등 4차 산업혁명 첨단 기술을 접목해 디지털 기반 스마트 수산 양식에 도전할 수 있는 융합형 전문인력 양성을 위해 힘쓸 예정입니다.
아닌 데이터를 여기를 표시를 해줍니다. 자, month를 보면은.
전남대 뉴스 유승환입니다.
네. 감사합니다.